안녕하세요, 주작해모백호입니다. 오늘 찍을 영상은 닌텐도 Wii 개봉기입니다. 여기 이렇게 Wii라고 되어있고 Wii 기기 본체와 그리고 또 리모트 컨트롤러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여기 한글판이라고 되어있고, <clears throat> 이번 거는 게임, 게임기 그 언, 언박싱이기 때문에 그, 그건 <clears throat> 핸드폰 거치대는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. 흔들, 흔들, 흔들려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개봉을 해봤는데 여기 일 번, 이 번 있는데 일 번 거부터 볼게요. 여기는 제가 같이 시킨 뭐 이거는 뭐 안에 자동으로 내장되어 있는 위스포츠 리조트라고 되어 있고, 뭐 게임 내용과 안에는 씨디가 있습니다. 예전에 뭐 방방이라고 해야 되나? 뭐 지역마다 다르게 부르더라고요. 뭐 저희 지역에서 방방이라고 하는데 예전 동네나 지금 동네나 방방이 이 닌텐도 Wii가 있는 걸 볼 때마다 엄청 부러웠습니다. 이렇게 리조트는 뭐 여기 비슷한데 꽂아 놓으려 했는데, 암튼 어 이제 보니까 크기가 대충 한번 꺼내봐서 쓰리디에스랑 매우 비슷하게 되어 있어요. 매우 비슷합니다. 거의 똑같다고 봐도 거의 무관할 정도. 자, 그리고 또 이렇게 제가 같이 시킨 젤다의 전설 스카이워드 소드 이거랑 크, 영롱합니다. 그리고 또 젤다의 전설 황혼의 공주까지 왔는데, 진짜 이것들이 제, 이게 이 두 개가 진짜 젤다의 전설 위, 위에 거의 명작 수준들이라 보면 됩니다. 그리고 또 간단 가이드와 그리고 또 이게 그 움직임을 읽는 그건데, 설치하면은 위 리모트 컨트롤을 이리저리 움직이, 움직이면 그걸 따라 인식하는 그런, 그런 거고, 이거는 거치, 이거는 이렇게 거치대랑 같이 하는데, 이게 상, 이걸, 이걸 세로 거치대고, 뭐 닌텐도 Wii 하면 보통 세로 거치대를 자, 자주 사용하시는데 저는 여태까지 하면서 그걸 가로로 눕히는 거 본 적이 없거든요. 그리고 눈차크. 와, 근데 중고인데도 이렇게 깨끗한 걸 보면은 전 주인분이 관리를 잘 하셨나 봅니다. 저도 그 주인분처럼 아주 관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소리가 되게 좋네요.
아, 이게, 이게 Z, C 버튼, Z 주목할 때 이렇게 탁 눌러서 주목을 한 다음에 탁 하는 것 같습니다. 젤다 전설 때 많이 쓸 것 같아요. 스카이워드 할 때도 Z 주목 시스템 있는, 있는 거 봐서는. 이것도 에이브이 단자. 와, 되게 기네요. 우선 이렇게 일 번 칸은 지나가고 대망의 이 번 칸. 그리고 우선 전원, 전원 공급 단자. 아, 단자라 해야 되나? 아무튼 전원 공급. 그리고 또 이게 리모트 컨트롤러. 크, 손에 안, 안 미끄러지게 커버도 있네요. 전주인분 클래스. 어? 배터리가 있나봐요. 와, 되게 준비성 철저하신 분인가봐요. 아, 또 이게 무슨 스티커인지 모르겠는데 댓글로 알려주세요. 알려주시면 곧바로 붙이겠습니다. 그때 이게 바로 닌텐도 Wii 뽀얀 본체죠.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렇게 동기화를 시켰는데 뭐 초반에는 무난하게 이 Wii 스포츠 리조트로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리조트를 한번 꽂아볼게요. 꽂았고, 꽂으니까 파란 불빛이 들어오면서 로딩이 되네요. 어, 근데 여기 근처에 뭐가 생겨야 되는데 이상하네요. 어, 어 죄송합니다. 디스크 드라이브 가면은 응? 이상하다. Eject 반대로 끼워야 하나? 아, 제가 닌텐도 Wii는 사용해본 적이 없어서. 어? 됐다. 어, 소리가 크네요. 좀 소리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한번 스타트 해보겠습니다. 제 손목에 착용을 하고 R, A와 B를 동시에 눌러달라. B 버튼이 이건가? 아, 우선 여기서 음, 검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거 같이 하지 못하네. 아닌가? 혼자 할 수 있나? 혼자. 아, 확장 컨트롤러 플레이. 오케이. 그렇다면은 결정해서 쏴보겠습니다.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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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투, 투, 푸, 투, 투, 투. 머리, 어, 투, 투. 오, 세 판까지 있네요. 어, 굉장히 타격감이 좋습니다. 그럼 다시 한번 앞에 당기고 타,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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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이렇게 다리를 쳐서 막을게요. 오, 저 이렇게 좀 하는 게임인가 보네요. 재밌게 했습니다. 그럼, 그럼 안녕히 계세요.